저는 일단은 인스타 라이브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인스타 라이브는 그냥 세미나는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순발력 있게 현재의 그 키워드, 그러니까 그 키워드가 무엇이든 간에 아, 선수 트레이닝과 관련된 것이든 아니면 우리가 헬스 피트니스에서 사용하는 것이든 아, 짧은 시간 안에 좀 이 목적은 뭐냐면 어, 국제적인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는 어떠한 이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을 어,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적어도 이 이슈에 대해서, 오케이. 아, 오늘은 햄스트링 부상과 관련된 건데 적어도 햄스트링 부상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이 어디를 바라보고 가고 있으며 어떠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운동법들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측정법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국제적인 수준에 여러분들이 맞춰서 가기 위한 도우미 역할을 제가 자청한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에, 어깨 어깨도 저희들이 수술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정형외과적인 수술 치료가 끝나고 초기 재활이 끝났을 때 그러한 rotator cuff, 뭐 우리 여러 개 회전근개 아는데 그것을 partial tear냐 full thickness냐 뭐 이런 것들 관련해 가지고 아, 국제적인 이 의료 어, 의학 커뮤니티에서 어떻게 재활 그리고 어떻게 그런 기능을 회복하는 어, 것을 가느냐 뭐 이런 것들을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또 순발력 있게 그런 정보들을 받아서 소화해내고 또 그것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단계에 follow-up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거죠. 오케이. 예, 요가에서도 햄스트링 부상이 많군요. 그러면 이것도 재밌는, 재밌는 또 얘기가 될 것 같고요. 오늘 하여튼 뭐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문제를 좀 알아볼 텐데요. 햄스트링 부상과 관련해서 제가 많은 얘기들을 할 수 있죠. 햄스트링 아, 부상과 관련해서는 여러분 음, 대부분 이 보통은 보통은 이게 햄스트링이 머슬이기 때문에 에, 요 슬라이드 보이시는 것처럼 그 제가 여기다가 근육을 blame한다. 근육을 blame한다. 그게 뭐냐면 이제 근육 탓을 많이 돌리는 거죠. 햄스트링 자체가 근육이기 때문에 이 근육에 어 뭔가 불균형이 있지 않겠느냐. 예. 그 불균형이 있지 않겠느냐. 예. 그래서 어, 이 도대체 그 어떠한 불균형을 얘기하냐 그랬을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대둔근과 햄스트링이 고관절 신전 근육으로서의 불균형. 그래서 결국은 아, 고관절의 앞에 있는 근육들이 많이 경직되고 타이트해지면서 뒤쪽에 있는 근육, 특히 대둔근, 이 대둔근과 같이 아, 고관절 신전을 어, 잘, 그러니까 고관절 신전의 메이저 선수 아니에요?
그 메이저급 선수잖아요. 근데 요거를 무릎의 굴곡근으로 주로 사용하는 햄스트링이 이 고관절의 신전에 많이 이 동원이 되게 되면서 고관절의 그 저항, 그 길항 능력을 그렇게 많이 갖고 디자인되지 않은 근육이 자기의 범, 이 능력을 넘어서 많이 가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슬라이드는 뭐냐면 여러분, 그 대퇴사두근 앞쪽에 hip flexor, knee extensor 요것이 빨간 거, 그 다음에 어, 무릎에서는 요 파란 것이 햄스트링인데 앞쪽의 근육과 뒤쪽의 근육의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되는데 뒤쪽의 근육이 형편없이 약할 때 또 문제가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것이 주로 이쪽, 이쪽, 아, 부, 이쪽 분야에서 이제 얘기하는 건데, 저는 오늘 이, 아, 여러분들에게 이, 이 논문을 좀 보여드리면서, 아, 사실은 그 햄스트링이 많이 그 손상을 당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게 지금 근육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게 좀 애매해요, 여러분. 왜 애매하냐면 앞과 뒤에 불균형도 있지만 또 뒤에서 뒤로 또 불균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둔근과 햄스트링의 불균형도 있고 또 하나는 대퇴사두근과 햄스트링의 불균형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것의 관계는 진짜 알아맞추기가 굉장히 힘든 게, 어, 대부분의 이러한 근육의 불균형을 측정하는 척도가 근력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근력을 재는데 그 근력을 측정하는 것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단축성으로 측정하게 되면 사실은 햄스트링의 그 부상이 근육이 단축성으로 수축하면서 일어나는 부상이 있을 수도 있으나 그런 부상들은 아, 연구에 의하면 그렇게 많지 않더라. 그러면 어떤 부상이냐? 그러니까 요즘에 우리 햄스트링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운동들 많이 하잖아요. 결국은 뭐예요? 햄스트링이 짧아진 상태에서 파열이 되는 것보다 햄스트링의 길이가 늘어나 있는 상태나 아, 뭔가 조금 본인 그 햄스트링의 길이보다 조금 더 그 늘려 있는, 늘려 있어진 상태에서 어, 파열이 오더라. 그러면 여러분, 이 근육을 생각하기보단 저는 여러분들하고, 어, 뭔가 관절의 정렬 상태와 햄스트링과의 관계를 생각하는 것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햄스트링과 관련해서 가만히 있는데 햄스트링을 찢어지는 게 아니지만 주로 러닝이나 또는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착지를 하다가 그럴 수도 있고요.
스트레스가 가해질 때 여기에 햄스트링에 부상이 오는데 턴을 한다든지, 예? 방향 전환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건데, 주로 러닝에서 햄스트링이 신장되거나 늘어나거나 또는 단축하는 것보다 조금 살짝 늘려져 있는 상태 또는 아예 그 정상적인 길이를 유지한 상태에서 그 길이는 변화시키지 않으면서 힘만 많아지는 경우에, 힘이 발생 많이 되는 경우에 햄스트링이 어, 파열될 수 있다. 오케이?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저는 오늘 햄스트링 부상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것들 중에 첫 번째 요인으로는 역학적인 요인을 알아야 되겠다. 그것은 뭐냐면 러닝 시 빠르게 달리다가 방향을 전환하면서 또는 빠르게 달리다가 발이 착지된 잠시 후에, 착지 후에 일어나는 이러한 파열들은 많은 전문가들이, 많은 전문가들이 아, 무엇으로 보냐면 발이 돌아갔다가 착지할 때의 위치가 골반의 중립 위치에 비교했을 때 어디에 있느냐를 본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이 그림은 골반이 후방경사가 된 상태, 아니 참, 죄송합니다. 골반이 전방경사가 된 상태에서 고관절이 앞쪽으로 가고 무릎이 익스텐션, 펴지는 동작이 되면 햄스트링은 지금 이 사진에 보여지는 것처럼 보통의 길이보다는 훨씬 더 늘어나져 있게 되고 텐션이 높아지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뛸 때마다 한 바퀴 스윙을 해가지고 발, 이 발이 지면을 다시 밟게 되는 그 순간에 그 발의 위치가 골반의 중립 위치에 비교했을 때 앞으로 떨어지느냐 밑으로 떨어지느냐. 오케이? 그 뒤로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죠. 내리막을 막 우리가 막 내려간다든지 아니면 어 여기다가 하네스를 달고 중심이 앞으로 가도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 떨, 이 넘어지지 않는 선에서 이게 간다고 그러면 모르겠지만 그건 거의 불가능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는 두 가지 컨디션이 뭐냐, 아, 지금 뭐 아디다스 러닝이나 나이키 러닝의 어, 도시 시티 런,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밤에 이렇게 나가서 러닝 클럽에 들어가서 이렇게 뛰, 뛰게 되실 때도 여러분들 골프 피팅도 하고 자전거 사이클 피팅도 하는데 러닝 피팅도 하셔야죠. 뭔 얘기냐? 자기가 한 바퀴 스윙을 해서 내려오는 그 동작에 다리가 어디, 이 발이 어디에 착지하느냐. 지금 이것은, 이 그림은 어, 뒤꿈치로 닿느냐 중간발로 닿느냐 뭐 이런 것들로 지금 밑에 자막이 깔려 있지만, 에, 주석이 깔려 있지만 사실 그것보다는 어, 중간발로 착지를 하든 앞발로 착지를 하든 착지하는 순간에 그 발의 포지션이 골반의 중립 위치, 옆면에서 봤을 때 중립 위치보다 앞으로 갔느냐 뒤로 갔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팩터다. 이것은 햄스트링이 많이 단축돼 있냐 안 단축돼 있냐를 떠나서 정상적인 길이를 갖고 있는 햄스트링의 정상적인 컨디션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반복적으로 뛰는 이 메커니즘이 골반의 앞쪽으로 자꾸 걸리게 되면, 지금 골반의 앞쪽으로 걸리게 돼서 이, 이것을 우리가 얼리 스탠스라고 그러거든요. 얼리 스탠스가 아니라 초기에 디딤이에요. 초기에 발이 디뎌지는 이 상황에서 햄스트링의 파열이 높은 것으로 연구들이 보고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가운데로 떨어지게 되면 햄스트링이 늘어나져 있는 상태에서 한 십 도에서 뭐 팔 도에서 십이 도 정도 끌고 오면서 과도하게 발생해, 발생될 수 있는 햄스트링이 견뎌야 되는 힘을 떨어뜨려 주기 때문에 피로 감소도 되고 햄스트링의 실제적인 근육 아키텍처, 근육 아키텍처면 이제 구조, 건축학 구조를 얘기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면 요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제가 그림 하나 보여드릴 텐데 이런 거죠. 지금 이 약간 빨간 부분, 갈색 부분이 근육이고 하얀 부분이 tendon이에요. 건인데 얘네들이 이렇게 붙어 있게 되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뭐 이렇게 칼로 쫙 나눈 것처럼 붙어 있지 않고 근육과 건이 이렇게 붙어 있게 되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햄스트링은 또 건에서 뼈를 달고 떨어지는 이런 부상도 많아요. 근육 이 안에가 찢어지는 것도 많지만 어, 결국은 이와 같은 메커니즘으로 계속 뛰게 되면 이것이 어찌됐건 간에 근육이나 건에게 그 짧은 시간 안에 얼리 스탠스의 충격을 높여주는 거죠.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그 충격을 높여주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들, 거기에 충격이 많고 그게 뭐 한 발로 디딜 때 자기 체중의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뭐, 어, 여덟 배까지 간다고 그러잖아요. 한 사백팔십 킬로그램까지 견뎌야 된다. 이런 얘기들 이 역학적 연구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 햄스트링이 그 뭐가 얼마나 두껍다고 그렇게 막, 어? 그 힘을 견뎌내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바-, 이, 나타나게 됩니까? 그런 것 때문에 뭐예요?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까? 이런 거죠.
그거 이기려고 그러면 뭔가 그냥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아, 이거 강화시켜야 되겠다. 강화시켜서 그 힘을 버티게 하자. 근데 단축성으로 이렇게 강화시키는 게 별로 안, 경, 그 사례가 별로 안 좋으니까, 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단축성으로 시키는 것보다 좀 기능적으로 이렇게 늘어나게 하면서 시키는 건 어떨까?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오케이? 근데 선생님들, 자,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요즘에 야구에서, 야구에서 이상하게도 햄스트링 파열이 많이 나와요. 근데 뭐 야구에서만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 이피엘이나 이거 축구에서 햄스트링은 언제나 햄스트링 부상은 일 위입니다. 일 위. 일 위, 일 위 부상인데 요렇게 근육을 많이 이렇게 근비대를 일으켜 놓잖아요, 선생님들. 그럼 우리가 좀 조심해야 할 게 뭐냐면 제가 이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예요. 오른쪽 노란 거 뼈, 빨간 거 근육, 파란 거 건. 위에는 정상 길이, 밑에는 contraction 될 때의 길이에요. 그러면 contraction 되게 될 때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지만 건이, 그렇지? 건이 늘어날 수 있는 그 능력, 그렇죠? 건이 늘어날 수 있는 그 능력을 잘 갖고 있지 못하다 그러면 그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건은 tensile strength, 그지? tensile, 늘어나는 그 힘을 트레이드 마크로 갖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게 우리가 근비대를 많이 시키면서 근육을 이렇게 단축시키고 근비대가 일어나면 위에 있는 근육에 비해서 횡으로, 종이 아니라 옆쪽으로 늘어나게 될 때 새롭게 건의 조직이 깔리지 않는 이상은 건은 자기가 갖고 있는 정상적인 길이에 변화가 있을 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텐션이 바뀌게 된다. 그 실제적으로 건에 안에 내용물이 좋지 않은 경우에 이렇게 스트레칭 돼 있게 되, 되게 되면요, 저 위에 있는 건의 그 주성분인 콜라겐이 비어있는 건과 알차게 차 있는 건과 이렇게 늘어나게 될 때 이 힘을 버티는 능력은 떨어지기, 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찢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얘기가 아니라 이 논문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즉 국제적인 전문가들이 여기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선수들을 트레이닝하거나 그 다음에 일반인들을 트레이닝하도 이 햄스트링 파열을 예방해주거나 또는 방지해주거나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이러한 기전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이, 만약에 이런 것들이 이러한 상황에서 계속 빨간 사람처럼 건의 상태, 근육의 상태도 좋지 않은데 계속 이렇게 역학적으로 지금 햄스트링이나 이 한 발, 싱글 레그가 받아야 되는 그 힘이 역학적인 구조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근육을 발달시키려고 하는 것도 좋은 예방책이나 처치가 될 수 있겠지만 선생님들, 근육을 너무 조지지 말고 역학을 바꿔주자. 러닝 메커니즘을 바꿔주자. 골반이 앞으로 많이 경사된 사람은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좀 스트레칭이나 이완 통해서 원래 위치대로 갖다 놓을 수 있는 근막 이완 또는 근육 이완 처치 전략을 갖고 가면서 역학적으로 러닝을 뛰는 그 방법들을 교정해주고 아, 트레이닝을 해줘서 여기서부터 관절의 근육에 전달되는 힘을 빼주는 전략, 이 전략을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요가에서도 그런 동작들이 다리를 뻗고 하는 동작이게 되면 분명히 햄스트링은 훨씬 늘어가 있는 상태죠. 왜냐면은 hip flexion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미 근육의 tightness나 약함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각도를 개인에 맞게 처치해 주셔야지. 또 하나 오해는 하지 말기를 바라는 게, 근육이 너무 약해져 버리면 건이 늘어날 때에 건이 늘어날 수 있는 버팀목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건만 너무 또 강조하고 이 유연성과 탄성만 강조하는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 근육이 약화된지도 모르고 건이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될 것 아닙니까? 여러분 혹시 아세요, 이런 거? 건은 이 수축을 계속하게 돼, 이 탄성을 발휘하면서 이 반복적인 수축을 계속하게 되고 충격을 받게 되면요, 이 건의 물의 워터 포션, 그러니까 건의 플루이드이, 물이 근육보다 훨씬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런 충격을 받을 때마다 완충작용을 하면서 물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요. 그러면 이게 야들야들해진단 말이야. 그래서 그 힘이 빠져있는 상태인데 여기에 계속해서 어마어마한 힘이 가면 얘가 그것을 받아낼 수 있는 물이 빠져 야들야들하기 때문에 얘가 충격을 받는 대신 근육이 충격을 받고 근육이 찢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근육이 가지고 있을 만큼의 힘을 갖고 있어야 돼.
선수들에게 있어서 또 어디서 배웠다고 지금은 근비대 훈련은 필요하지 않아 그러면서 근육을 약하게 만들어 놓고 뭐 어디서 또 논문 몇 개 질쿠 거 몇 개 있고, 야, 건이 중요한 거야. 그 탄성 plyometric, 아니 plyometric이 건이 늘, 이 늘어났다가 빠르게 수축하는 탄성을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 버팀목이 되는 근육이 그 힘이 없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새총처럼 새총이 이렇게 딱 잡은 데가 견고해야지 줄이 늘어나는 것처럼 생각해야 될 게 많다. 음. 근데 리, 이상원 선생님, 그거는 지도자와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나름이고요. 아, 지금 저는 지금 이거를 뭐 다 가서 고쳐라가 아니잖아. 우리 여러분들 오늘 들어오신 이 이백팔십 명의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런 것들은 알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그 이, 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예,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그런 것들 때문에 이 근, 근력이 절대 근력은 아니지만 짧은 시간 안에, 지금처럼 짧은 시간 안에 그 근육이 빠르게 힘을 발휘해서 자기를 버텨줄 수 있는 이러한 그 등척성 수축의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더라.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네, 교수 질문하세요. 팩트 체크 구십일 질문해 보세요. 여기까지 괜찮으십니까? 오케이? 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제 그 인스타 라이브는 뭐 길게 가지 않는다는 건 뭐 이미 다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